할렐루야. 2016년 1월 20일 새벽 예배를 하나님 드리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베드로후서 2장 15, 16절 보시겠습니다. 시작. 저희가 바른 길을 떠나 미혹하여 브올의 아들 발람의 길을 쫓는도다. 그는 불의의 삭을 사랑하다가 자기의 불법을 인하여 책망을 받되 말 못하는 나귀가 사람의 소리로 말하여 이 선지자의 미친 것을 금지하였느니라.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저와 성도님들에게 주시는 생명의 말씀은 베드로후서 2장 15, 16절에 있는 말씀에서 오늘은 제목이 베드로가 가르치는 발람과 발락의 교훈이라고 하는 것을 가지고 말씀을 상고하려고 합니다. 지금 베드로후서 2장을 쭉 보면서 2장 14절에 보면은 끄트머리 가서 음심이 가득한 눈을 가지고 범죄하기를 쉬지 아니하고 굳세지 못한 영혼들을 미혹하여 탐욕에 연단된 마음을 가진 자들이니 저주의 자식이라. 이 저주의 자식을 여기서 건져내려고 지금 이 말씀을 쓰고 있는 거예요. 저주의 자식은 누구냐 하면 바로 거짓 선지자, 거짓 선생, 바로 하나님의 일을 거역한 타락한 천사, 그들을 지금 얘기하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날 우리 마음속에 그들의 기질이 그대로 있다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그 기질이 있는데 그 기질을 베드로후서 2장 5절에 보면은 옛 세상을 용서치 아니하시고 오직 의를 전파하는 노아와 그 일곱 식구를 보존하시고 경건치 아니한 자들의 세상의 홍수로 내리셨으며 소돔과 고모라 성을 멸하기로 정하여 재가 되게 하사 후세에 경건치 아니할 자들에게 본을 삼으셨으며, 지금 이 성경은 모두가 이 후대에 경건치 아니할 자들, 우리가 하나님 보실 적에 너희들이 이런 말씀이 없으면 다 경건치 않은데 빠져들어가기 때문에 경건치 않은데 빠져들어가서 사망에 이르는 사건을 보여주면서 거기서 그런 사건을 보면서 회개하고 나와라, 이걸 쓰기 위하여 성경을 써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과 내가 이 영안이 열리면 세상이 악하다고 손짓하는 것이 아니고 저 사람이 악하다고 손짓하는 거 아니고 왜 저럴까 손짓하는 게 아니고 그거를 통하여 자기를 바라다 보면서 나를 구원하기 위하여 하나님은 기다리실 뿐 아니라 하나님은 나 하나를 위하여 때로는 다윗을 회개시키기 위해 하루에 2만 명을 죽이기까지 하면서 다윗을 회개시키고 때로는 저 사람 저 나라를 멸망시키면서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을 건져내는 이 사건을 볼 때에 여러분과 나는 하나님이 나를 이참 사랑하신다고 하는 것을 깨달을 때에 원망과 불평은 떠나가면서 야, 나는 홀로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변화시켜 하나님 아들 만들기 위하여 세상은 운행되고 있구나. 이런 마음으로 세상을 바라다보고 진리를 깨달을 때에 이것은 어떻게 보면은 미안하기 짝이 없지요. 하나님의 나라는 전도해서 이 교회의 숫자를 채우는 데 목적이 있는 것인데, 그러나 그 목적이 알곡이 되는 과정에서는 하나님께서 나 하나를 위하여, 여러분 한 사람을 위하여 세상을 이끌어 가신다는 사실을 깨달을 때, 제가 이 말씀을 증거하기 전에 새벽에 일어나서 내가 하나의 글을 썼어요. 응? 사랑합니다, 주님. 내가 주님을 사랑한다고 해요. 왜 그러냐면 첫째로 주님은 그토록 나를 사랑하셨군요. 두 번째, 주님은 그토록 나를 선하게 기르시는군요. 세 번째, 주님은 그토록 나를 회개하시길 원하시는군요. 네 번째, 주님은 그토록 나를 깨끗하게 하시는군요. 다섯 번째, 주님은 교회의 치료를 통해서 나를 더욱 연단 속에서 정결하고 깨끗하게 만드시는군요. 여섯 번째로, 주님은 우리 교인들 누구누구 할 것 없이 그들의 아픔과 고통을 보여주면서 나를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하시는군요 하면서 일곱 번째, 주님 저들을 보고 주님이 나를 사랑하심을 더욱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내가 이렇게 써놨어요. 그러면서 지금 이 말씀을 볼 때에 얼마나 하나님 앞에 눈물이 나도록 감사하고 또 감사한데, 여러분과 나는 사실 오늘뿐이 없습니다. 내일은 보장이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오늘 하루만도 하나님 앞에 감사하면서 그가 주신 은혜가 너무 폭탄같이 나를 사로잡아서 내일은 없습니다. 오늘만이라도 주님이 나를 변화시키시사 주님의 나라를 바라보는 마음이 있도록 이 세상 부귀 영화를 등 돌리고, 이것은 필요로 하나 이것은 내가 밟고 사는 것이지 이걸 짊어지고 이고 다니며 사는 게 아니라고 하는 걸 깨달으면서 하나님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그러면서 이 성경을 볼 때에 여러분과 지금 내가 이것을 지금 왜 써있느냐 하면은 지금 저주의 자식을 건져내려고 쓰시는 거예요. 저주의. 그래서 여기서 15절에 보면은 저희가 바른 길을 떠나 미혹하여 브올의 아들 발람의 길을 쫓는도다. 그럼 이 발람이라고 하는 사람은 선지자인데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 하면은 하나님의 종으로서 이스라엘의 영광을 위하여 그는 세상에 살았던 사람인데, 지금 발람이라는 사람 말고 발락이라고 하는 사람이 또 있어요. 발락이라고 하는 사람은 요압의 왕이에요. 요압의 왕이라고. 요압의 왕이었는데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와서 홍해를 건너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디로 오느냐면 자기 나라 요압 땅을 가까이 와 있을 때요. 그럴 적에 요압 왕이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바라다보고 간담이 녹은 거예요. 싸움도 해보지도 않고. 출애굽기 15장 15절을 보세요.
15장 15절, 이게 홍해를 건너는 모세가 쓰신 거예요. 15장 15절, 에돔 방백이 놀라고 모압 영웅이 떨리며 잡히며 가나안 거민이 다 낙담하나이다. 놀람과 두려움이 그들에게 미치며 주의 발이 큼을 인하여 그들이 돌같이 고요하였사오니 여호와여 주의 백성이 통과하기까지 그 곧 주의 사신 백성이 통과하기까지였나이다. 그래 이스라엘 백성들이 오기만 하면은, 응? 그 요압 그 언저리에 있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그냥 그 사람들이 싸움을 할 생각을 못하고 그냥 벌벌 떨고 말았던 거예요. 그래서 응? 발락이라고 하는 그 왕이 생각도 못한 이스라엘의 발람이라고 하는 선지자를 초청을 한 거예요. 초청을 해서 지금 너의 하나님이 너의 백성들을 데리고 우리 땅을 쳐들어오고 있으니 너가 너희 하나님한테 기도를 해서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주해라. 지금 그래서 누가 불렀느냐 하면 발락이 발람을 초청을 했는데 처음에는 발람이 하나님의 뜻을 어길 수 없어서 말을 거역한 거야. 이 옆나라 왕의 말을 거역하고 안 들었는데 후히 주면서 재물을 많이 주니까 이가 크게 끌려서 하나님 명령을 거역한 사실 이거예요. 그럴 적에 지금 발람이 그 예언을 하려고 군사를 데리고 말을 타고 애기를 가는데 말이 길 옆에서 창을 들고 지금 누굴 죽이려고 하느냐면 자기 주인 응? 발람을 죽이려고는 천사를 본 거예요. 천사를 보니까 이 말이 무서워서 주춤거리고 안 가니까 말을 발로 차가지고 말을 끌고 가는 거예요. 그럴 때 말이 천사 앞에 섰을 적에 갈 수가 없으니까 좁은 담벼락, 좁은 길을 가다가 담벽에다가 주인의 발을 대고 막 비볐던 거예요. 비비니까 응? 그 말 탄 주인이 때리면서 지금 칼이 때리면 내가 네 목을 자른다고. 그럴 적에 그 말이 뭐라고 하느냐면, 당신 지금 눈이 어두워서 그렇지, 당신을 죽이려고 하는 천사가 지금 앞에서 당신이 행하는 일이 하나님을 거역함으로 말미암아 당장 죽이려고 지금 서 있습니다 하면서 말이 주인한테 물어보는 거예요. 내 평생에 당신의 행하는 일에 거역한 일이 한 번이나 있습니까? 그럴 적에 없었지. 그런 말이 떨어졌는데 천사가 지금 누구한테 얘기하느냐 하면은 발람한테 이 소경아 하면서 천사의 음성을 들으면서 발람이 영이 열리고 나니까 지금 칼을 들고 창을 들고 자기를 죽이려고 하는 천사가 보여진 거예요. 지금 그 말을 여기다 써놓은 거예요. 그럴 적에 여러분과 나는 하나님이 지금 나를 여기까지 이끌어 놓은 것이 지금 말을 통하여 나를 변화시키는 하나님의 사건을 볼 때에 여러분, 말 탄 사람이 지금 원망을 하겠어요? 저 말을 통하여 어두운 내 눈을 밝히셔서 주의 음성을 듣게 하시니 나는 회개하고 돌이킬 수뿐인 나를 만드신 하나님을 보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을 볼 때에 남을 변화시키려고 절대 하지 말라고 하는 거예요. 남은 내가 변화시킬 수가 없습니다. 상처는 가문 같지만 나 때문에 저가 변화된다고 아예 하지 마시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변화시키고 하나님이 저를 변화시키고 하나님이 저를 위하여 예수님을 십자가 지셨다고 하는 사실을 깨달을 때에 나는 나 하나 붙잡고 주님이 맡긴 사명 잘했다 못했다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고, 성도들 개개인도 하나님의 영광 위하여 예배를 드리고 있다는 사실을 깨달을 때에 우리는 한 몸 안에서 하나같이 진리를 찾아 사는 성도라고 하는 걸 깨달을 때, 제가 이 성경을 보면서 꼭 깨닫는 게 있어요. 성경 안에서 한 그 사건 사건이 1mm도 안 틀리고 나한테는 그대로 숨어 들어온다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거역하면 망한다고 다친다 적에 제가 제주도 가서 그 죽을 뻔했던 사실.
또 몇 년 전에, 예? 요한복음 11장을 마르다, 마리아, 나사로, 이들은 하나님의 영광 위하여 누가 죽었느냐면 나사로가 죽었다. 주님의 음성을 듣고 부활했는데 그때 내 강한 친척에서 사람 딱 죽을 때 그런 사건을 보면서 이야, 어쩜 그렇게 이 말씀은 목회자가 여러분을 가르치느라고 전하는 게 절대 아니라고 하는 것을 나는 아주 뼈저리게 느끼. 그래서 말씀을 진도를 못하면서 네가 이르지 못하면 내가 거기서 머물러 버리고 이 진도가 안 나가는 거예요. 진도가 안 나가는 거예요. 여러분이 저를 보고 회개하라고 하는 게 아니고 내가 여러분을 보고 회개하라는 게 아니고 성령님께서 나의 삶 속에서 나를 붙잡고 이놈아 네가 회개하라. 이런 영적 음성이 사뭇 들리기 때문에 어떻게 생각하면 내가 맥을 못 출 만큼 제가 여러분의 죄를 한 번도 지적한 적이 있습니까? 내 생각은 없다고 생각을 해요. 예? 나를 위하여, 교회를 위하여, 하나님의 영광 위하여 나 스스로 지금 살아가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놓치면 절대 안 된다고 하는 사실을 깨달을 때 여러분과 나는 나라고는 존재가 예수님이 하나님의 뜻을 위하여 베드로후서 1장 3절에 그 크신 능력으로 생명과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을 나한테 주셨다고 하는 사실을 깨달을 때에 이 성경은 누구를 변화시키는 성경이 아니라 깨닫는 사람의 성경이라구나. 그래서 여기서 같은 말씀을 전하여도 어린아이는 어린아이 깨닫고 어른은 어른대로 깨닫고 죽음이 앞되는 할머니는 죽음을 준비하는데 깨닫는 거예요. 말씀은 같은데. 지금 이런 것을 볼 적에 베드로 후서에서는 너무나도 명확한 사실을 우리한테 제시하고 있는데 이것이 얼마나 나한테는 감사하고 두 번 돌이킬 수 없는 회개를 할 수뿐이 없는, 하나님 알았습니다. 내가 얼마나 질기고 내가 얼마나 완악한 것을 진리를 찾아서 하나님과 나 사이에 너는 알 거 아니냐. 너는 알 게 아니냐.
악한 자를 대적지 말라고 나와 하는 우리는 악한 자를 대적하고 있다고 하는 거예요. 이게 스스로. 그럴 적에 내가 아버지 앞에 용서받지 못한 나를 보면서 형제를 비판하지 말아라. 형제를 비판하지 않. 내가 비판받지 않으면 비판하지 말아라. 형제를 헤아리지 말아라. 네가 하나님 앞에 헤아림을 받지 않으면 헤아림을 받지 말아라. 진주를 개에게 주지 말아라. 이것이 이 진리를 소경 저단 주는 게 아니라 네가 이 말씀을 이루지 못하면 네가 하나님의 진주를 개에게 주는 너와 같다고 이런 본질적 사건에서 저는 너무나도 예수 믿길 잘했고 목사가 되길 잘했구나. 이 말씀을 내가 목사를 놓는 한 증거할 데가 없고 나는 나 혼자의 발버둥 치는 아픔을 가지고 신앙생활을 할 텐데 그래도 때가 되니까 엄마가 자식을 위하여 없는 항아리도 탁탁 긁어서 밥을 하고 또 그것이 모자라면 들판에는 감자라도 들죽인 감자 켜서 쪄주듯이 잘났던 못났던 이것이 나의 사명이라고 생각하니까 얼마나 이 설교가 어려운지, 뜻을 몰라서 어려운 게 아니라 내가 지금 발람 같지 아니하느냐는 거예요. 네가 지금 발람 같지 않느냐는 거예요. 내가 그래서 어저께 대성 통곡하고, 예? 울면서 울면서 하나님 아버지 나를 정결케 인도하신 아버지 너무너무 고맙고 감사합니다. 그리고 맑은 마음으로 하루를 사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눈만 뜨면은 나는 지금 어디서 사느냐면 세상이 악한 데서 내가 살고 있는 거예요. 세상이 악하다고 해서 내가 선해지느냐? 악을 이기고 방주같이 악을 밟고 그 위에서 떠서 살아야 되는데 이게 되질 않는 거 아니냐 그거예요. 이런 것을 볼 때에 야, 지금 발람 이 사건은 당시에 애굽에서 나온 이스라엘 자손이 모압 국경에 이르니 모압 왕 발락이 크게 두려워하여 이스라엘을 저주하라고 후대를 하면서 누구를 청했느냐 하면 발람을 청한 거예요. 발락이. 응? 청하되 하나님께서 불허하심으로 허락하지 않는 거예요. 발람이 예언을 못하게 허락하지 않는 거예요. 허락하심으로 가지 않다가 재차, 응? 간청을 하며 발락이 발람한테 재차 간청을 하며 무력에 끌려. 여기서 우리는 정당한 돈을 가지고 정당하게 쓰는 것은 괜찮으나 맨날 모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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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다고 주는 것도 아닌데 감사하지 아니하며 먹는 것도 그냥 더 많이 더 많이 더 많이. 예? 아, 사고력의 한계가 있는 것을 아주 우리는 이것을 내가 잘라버리면 얼마나 감사해요. 얼마나 감사해요. 우리는 이 설교는 비교적 설교는 절대 안 되는 거예요. 절대적 설교는 거예요. 절대적. 하나님과 너, 왕과 대통령과 백성 이런 설교는 안 되는 거예요. 사람과 사람은 비교해도 절대가 안 나오기 때문에 하나님과 다윗, 하나님과 솔로몬, 하나님과 사도 바울, 하나님이 사도 바울이 다메섹에서 부를 적에 나는 죄인 중에 괴수라고 그런 거예요. 이런 것을 보면은 여기서 무리가 끌려 그러면 나는 무리가 끌리면서 나는 없다라고 하면 안 된다고 하는 거예요. 아버지, 내가 감사치 못했나이다. 원망이, 그럼 욕심이라고는 어제 말씀드렸죠. 탐심은 무력, 명예욕, 성욕, 이 세 가지를 버려야 해결한다고 하면은 바로 여러분이 누구한테도 시험을 안 받고 시험을 안 할 수 있는 것은 어떤 방법이냐? 오늘 우리는 결국 물질 세계에서 이것을 따라가는 설교를 하니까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예수님이 보세요. 야고보서 1장 13절 시작. 하나님이 시험을 받을 때 뭐요? 사람이 시험을 받을 때에 내가 하나님께 시험을 받는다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악에게 시험을 받지도 아니하시고 친히 아무도 시험하지 아니하시며, 이렇게 나와요. 하나님은 시험도 안 받으시고 시험도 안 한다는 거, 이게 어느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죄인은 하나님이 다 죽이는데 그럼 하나님은 아무도 시험도 않고 시험도 안 받으신다 하면서 그 다음 절에 14절에 보면 오직 각 사람이 시험을 받는 것은 자기 욕심에 끌려 미혹됨이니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그러면 욕심이 없다라고 딱 할 적에 내가 남을 시험 안 합니다.
저 사람이 나하고 관계가 없어져. 이 바람이 저기 있는 바위더러, 바람이 저기 있는 나무더러 너 왜 거기 있었냐고 안 그래? 관계성에서 욕심이 저가 나를 돕지 않는다고 욕심이 있는 거예요. 욕심. 욕심이 없으면 저하고 나하고 시험 받고 또 내가 욕심 저를 시험할 건덕지가 없는 거예요. 이야, 이렇게 대단한 것이 야고보서 1장 13절에 있구나. 이 욕심이 내가 빠진다면, 있는 대로 감사만 한다면 내가 죽음 앞에서도, 육체의 죽음은 부활의 기초이기 때문에 죽음 앞에서도 당당할 수 있고, 때가 되면 죽는 거야. 내가 안 죽으려고 사는 사람이 있나? 그걸 뛰어넘고서 생각 자체가 마인드가 바뀌는 거예요. 지금 여기서도 발람이 어디서 이렇게 끌려느냐 하면은 물욕에 끌려서 분명히 가면 안 된다는 것을 세 번이나 가가지고 결국은 이 끄트머리 가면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말하리라 하였다가 민수기 24장 10절 13절은 그러나 후에 이스라엘 자손으로 하여금 범죄케 하신 사실이 있어 모세가 미디안 다섯 왕을 죽이는 동시에 저도 죽였더라. 민수기 25장 1절부터 9절, 민수기 31장 8절, 16절에 그렇게 나오는 거예요. 누가 죽었느냐? 발람이 죽은 거예요. 아무리 돈을 많이 세상을 파도도 죽고 말았다. 그럼 발람은 죽느냐? 발람은 죽는 것을 여기서 얘기하는 게 아니라 사망이라고 하는 본질을 해결 못하고 욕심이 탄생해서 죄가 나고 죄가 장사 이 사망을 우리는 따라가면서도 이걸 못 이뤄서 그냥 원망불평하는 것, 우리가 아침에 일하고 저녁 품값 받는 것은 증언이지나 거기에 매여 있거나 욕심에 끌려서 살지 말고 있는 바를 족하고 산다면 얼마나 감사할까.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진실로 진리 하나를 붙잡고 일평생 이것을 이루시기만 한다면 하나님의 나라가 내 나라예요. 세상에서 최고의 행복자라고 하는 것을 깨달으시고 이 발람 사건은 내일 다시 좀 보도록 하고, 오늘은 이 말씀 붙잡고 여러분 안에 천국을 소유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